안녕하세요. 루니꿀팁의 루니예요. 오늘은 2단으로 만드는 입체 케이크, 시나모롤 케이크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자, 구독, 좋아요, 알람 누르고 고고! 자, 시트는 지름 12cm, 총 1.5cm 높이로 4장. 자, 그리고 초미니 10cm, 자, 1.5cm 높이로 3장 사용할 거고요. 자, 살짝 커팅해서 모양 만들 거예요. 자, 에버라이싱 가볼게요. 아시죠? 버터크림 두르고 내부에 생크림 넣을게요. 밀리면 안 되니까요. 자, 12, 12, 10. 그리고 한 5cm 정도 해갖고 지름을 자, 작게 점점 작아지도록 해서 샌딩을 할 거예요. 시트가 작아지면 크림이 옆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요. 자, 생크림 올리고 시트 올린 다음에 그 옆에도 자, 꼭 잘 버터크림으로 막아주세요. 자, 에버 아이싱 할게요. 에버 아이싱을 하실 때는요, 그냥 모양 생긴 대로 스파츌라를 좀 움직이면서 다듬어 주시고, 자, 그리고 휘어지는 scraper로 모양 잡아주시면 돼요. 자, 작은 것도 해볼게요. 얼굴이죠. 얼굴은 이제 작은 아이. 자, 5cm 정도. 자, 그 다음 그 위에 10cm 올려서 샌딩 해주시고요. 다시 동일한 사이즈로 작은 친구 올려서 자, 동그랗게 구형 모양 만들 거예요. 자, 우선 크림대로 좀 스파츌라 휘게해서 하시고요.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크림을 발라주시면 조금 동그랗게 모양 잡기가 편하실 거예요. 자, 휘어지는 scraper 사용해서 돌려주시면 자, 얼굴 부분도 에버 아이싱이 완성이 되겠죠? 자, 이번에는 아이싱을 할 거예요. 자, 몸통 부분 자, 하늘색으로 만들었고요. 자, 윗부분은 동일해요. 기본 아이싱과. 자, 옆면 부분도 생긴 대로 아니면 기본 아이싱대로 그냥 하셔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scraper 사용해서 모양 잡을 거니까요. 자, 이렇게 해서 크림을 어느 정도 충분한 양으로 일정한 두께로 발라주신 다음에 자, 휘어지는 scraper 놓고 돌려 돌려 주시면 자, 아이싱이 거의 완성이 되죠. 자, 윗부분 나온 산만 정리할게요. 자, 이렇게 몸통 됐고요. 자, 얼굴도 똑같아요. 자, 크림 충분히 올려주시고 모양 잡을게요. 스파츌라 사용해서 모양 잡을게요. 자, 아래에서 위로 올리면 구형은 좀 편하다. 그리고 휘어지는 scraper로 돌려. 자, 돌려주시면 이제 구형 모양이고요. 시나모롤 밑에가 조금 더 뚱뚱하기 때문에 저는 밑에 조금 더 뚱뚱하게 만들어줬어요. 자, 104번 깍지 사용해서 러플 모양 디자인하고 있어요. 왔다 갔다. 자, 왔다 갔다 하면서 러플 모양 만들어주시면 돼요. 저는 밑에 부분이 좀 뚱뚱한 친구가 갈 수 있게 귀여운 느낌을 내줬고요.
자, 805번 깍지 사용해서 자, 카라와 자, 앞에 앞치마 부분 짜줬어요. 꾹 눌러서 그냥 모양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자, 나이프나 휘어지는 scraper 사용해서 좀 깔끔하게 다듬어 줄게요. 자, 동일한 깍지로 이제 팔 부분 쭉 그냥 꾹 눌러 짜서 자, 다듬을게요. 동일해요. 어렵지 않아요. 자, 2단이기 때문에 고정용으로 산적꼬지 꼭 꽂아 주시고요. 자, 그리고 얼굴 떠서 스패츌러 사용해서 얼굴 떴어요. 손으로 살짝 받친 다음에 자, 떠서 이렇게 올라갈게요. 자, 자리 잡고 원하시는 자리가 되면 자, 살살 내려놓고 자, 그리고 스패츌러 살짝 빼주시면 2단 됐죠. 자, 그리고 806이나 7번 깍지 사용하셔서 꾹 눌러서 팔 만들어주세요. 자, 살짝 다듬고 자, 그리고 22mm 또는 24mm 원형으로 귀를 꾹꾹 눌러서 모양 만들게요. 자, 그리고 나이프나 휘어지는 스패츌러 또는 없으시면 띠지 있죠? 무스 띠지 사용해서 이렇게 살짝 다듬어 주시면 귀도 완성이 될 거예요. 자, 눈이랑 볼터치는 8번 깍지 사용하시고요. 자, 입은 저는 3번 또는 4번 사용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809번 깍지로 자, 아기 꾹꾹 눌러 짜줬죠. 자, 그 다음에 아까 그 옆에 하던 805번으로 귀도 만들고 눈도 찍어줬어요. 자, 요렇게 해서 자, 귀여운 아기도 만들어 주시고요. 리본도 꾹꾹 짜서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손이랑 앞치마 레이스도 만들어 볼게요. 자, 805번 아니면 사용했던 원형 조금 큰 깍지 사용하셔도 상관없어요. 자, 꾹꾹 눌러서 동글 이렇게 손 만들게요. 자, 얘 이렇게 깎아줘도 되는데 예쁘게 짜셨으면 뭐 굳이 안 다듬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그리고 104번 깍지 사용해서 약간 동글리게 동글리게, 자, 밑에 파란색 레이스 단이랑 비슷한데 약간 붙게 해서 동글리게 레이스 좀 짜줄게요. 자, 10번 원형 깍지 사용해서 동글. 자, 8번 사용하셔도 상관없어요. 동그랗게 해서 리본도 짜주고요. 7번 깍지 사용해서 동글동글 구슬 모양 원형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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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글. 자, 동그래지면 뽑고 동그래지면 뽑아서 이렇게 구슬 모양도 만들어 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초보분들도 쉽게 만드실 수 있는 2단 입체 케이크를 완성해 봤어요. 자, 요즘 아이들한테 굉장히 핫한 친구죠. 시나모롤. 자, 여러분들도 예쁘고 맛있게 만들어 보세요. 자, 오늘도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누르고 안녕!